<laughs> 어깨 빠지겠는데요? <laughs> 여기서부터 해야 되나요? <laughs> 여기서부터 더 스텝을 많이 걷고. 아, 조금 더 한번 해볼게요. 조금 더. 야, 이거 옥이 생기는데? 안녕하세요, 볼링매니아 조영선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, 볼링 선수는 구속이 얼마까지 나올까? 이거는 제가 첫 번째로 이제 시도하는 컨텐츠거든요. 우리 붙는 선수들하고 저랑 만약에 볼링매니아에서 대결을 한다면 이 액션 볼링 캠으로 구속을 측정해서 구속 대결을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까 싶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먼저 구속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체크를 지금 해볼 예정입니다. 일단은 제가 초구 칠 때 스피드하고 스페어 칠 때 스피드하고 한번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까지, 그러니까 핀이 넘어지는 거랑 상관없이 구속을 어느 정도 빨리 보낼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일단 초구 스피드입니다. 초구 스피드. 그냥 제가 편안하게 그냥 칠 때 지금 구속이 지금 한 27km 정도? 보통 27에서 28km 정도 지금 구속이 나오거든요, 제가. 그러면 제가 보통 10번 핀 잡을 때 스피드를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10번 핀은 조금 더 빠르게 치죠. 지금 10번 핀 잡을 때 한 36km 정도 지금 스피드가 나오네요. 그러면 이게 볼링 선수가 마음 먹고 그냥 세게 쳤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 한번 같이 체크해 보시죠. 일단 가볍게 한번 조금 스피드 줘서. 어우, 어깨 빠지겠는데요? <laughs> 지금 38km 밖에 안 나와요. <laughs> 분명히 저는 세게 쳤다고 쳤는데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이게 남자들이 쓸데없는 자존심이 있어요. 이런 거 대결하면 알죠? 남자들 50 먹어도 다 똑같을 거예요. 이런 거 4개 하면은 목숨 걸고 하잖아요. 일단 제가 체크 한번 해보고 여기에서 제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알아야 또 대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. 으아!
어우, 지금 좀 빨랐던 것 같아요. 어허, 40km 나왔습니다. 구속이 40km, 어우, 저거에 맞으면 아프겠네요. 40km보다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를 약간 승부차기, 이 축구로 차면 한 번 한 번 이제 승패 승패로 해가지고 그거를 승부를 가리면 재밌을 것 같아요. 볼링도 재미가 있겠지만 이런 것도 충분히 재미가 있지 않을까. 아, 여기서부터 해야 되나요? <laughs> 여기서부터 더 스텝을 많이 걷고. <laughs> 어우, 스트레스는 풀리네요. 41.72, 41.72 나왔습니다. 아, 조금 더 한번 해볼게요. 조금 더. 야, 이거 오기 생기는데? 만약에 진짜 남자 선수 중에 이 구속 대결하면 어깨 빠지는 친구도 분명히 있어요. 네, 남자애들 단순하잖아요. 그죠? 이 내기가 뭐 하나 걸리면 상당히 <laughs> 집중을 하거든요. 일단 나중에 우리 팀 선수들부터 한번 해가지고 <laughs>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<laughs> 41.71. 야, 똑같네. 이게 만약에 동률이 나오면 핀 넘어간 개수로 승패를 가리면 되겠네요. 그죠? 오케이. 한 번 더. 아, 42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. 로진 바르고. 오케이. 네. 아, 41.71. 야, 이게 저는 41.71이 지금 거의 맥시멈인 것 같아요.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아, 이거 하려면 힘 길러야 되겠네요. 만약에 이런 대회가 있다라고 하면. 따! 와우! 와우! 41.71. 야, 아, 또 41.71이 나왔네요. 기계가 max인가, 이 41.71이? 이거는 일단은 <laughs> 한번 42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보죠. 41.71, 그거보단 더 측정이 되겠죠, 이게? 후. 근데 여러분들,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볼링장에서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 영상을 통해서 힐링을 하세요. 예, <laughs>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볼링장 사장님들 아주 마음이 아플 겁니다. 왜냐면 저는 제구가 되지만 동호인분들이 이게 잘못했다가 엄지도 날릴 수도 있고 천장 깨먹을 수도 있어요. 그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. 딱 잡고 그립. 오케이.
아, 이번에 느렸는데. 아, 이번에 느렸는데. 이번에도 41.7이에요. 한 번만 더 해보자. 저의 한계인가요? 이 41.72? 다시 한번. 42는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 남자가 이렇게 단순해요, 남자애들이. 내기 이거 뭐 지금 아무것도 안 걸렸는데 걔나 오기가 생겨요, 이거. 41.71. 아까 41.72까지 나왔거든요. 일단은 <laughs> 제 한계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하고 나중에 이제 볼매에서 대결을 한다면 이런 대결 컨텐츠도 한번 구상을 해볼 테니까 기대하세요. <laughs> 어깨가 아프네요. <laughs> 어깨가. 이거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재미를 위해서 제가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봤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영상으로 한번 힐링을 하시고, 일단은 구속이 41까지는 나오긴 나오네요. 분명히 저보다 더 빠른 선수가 있을 거예요. 어느 정도까지 구속이 나오는 선수가 있는지 대결을 해보든지 아니면 뭐 명예의 전당에 올리는, 네, 이게 뭐라고. 다음 컨텐츠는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